네, 여러분 오늘 엄청 길었죠? 아니에요? 왜냐하면 초반에 왔던 사람들은 되게 좀 오래 기다리니까 뒷사람도 그렇고. 그래요. 나는 약간 좀 뭔가 마음이 급해. 이게 약간 그 공간이 뜨잖아요. 이게 사이사이에. 그러면 뭔가 약간 뭔가 계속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압박감에 막 시달리는 것 같아요. 즐거웠나요, 여러분?
네.
근데 노래가 너무 잔잔해서 저도 이렇게 따뜻한 조명 받으면서 이렇게 사인을 하고 있으니까 약간 몽롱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한 0.3초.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일어서는 게 낫나요? 앉는 게 나아요?
좋은 거예요.
편한 거요?
네.
<laughs> 어쨌든 오늘이 마지막 팬싸죠.
네?
모르겠어요, 나는. 있나요? 팬싸 또 있나요?
팬매니 화이팅!
네, 그거는 이제 플랜 A가 할 일인 것 같고요. 저는 더 하면 좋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뭔가 저도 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제 의도가 잘 전달된 게 여러분들 통해서 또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앨범 때문에 위로됐다는 얘기도 그렇고 솔직히 제가 그러기 위해서 앨범을 만든 게 있잖아요. 근데 다들 좀 듣고 힘이 났다고 하니까 네, 되게 저도 뿌듯한 것 같아요.
네.
어쨌든 너무 고맙고 되려 이렇게 팬싸를 하면 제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말들 계속 내가 물 한 잔만 마셔도 우 막 이런 거 해주니까 난 방금 물 안 마셨는데.
보기만 해도 좋아요.
<laughs> 어쨌든 너무너무 고마워요. 이렇게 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고, 이렇게 간간히 와가지고 자기 비밀 얘기하고 가고 이러는데 지금 약간 눈 피하는 분들 있죠? 막 광대 올라갔죠 지금? 네, 어쨌든 네, 여러분들을 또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 재미도 쏠쏠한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만나고 대구, 부산에서 또 만나요.
네.
여기 되게 노랗게 나오죠?
네.
그죠? 이러면 검게 나오죠?
네.
에휴, 맞추기 힘들다.
괜찮아, 넌 빛나니까.
네, 그래요. 거듭 말하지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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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되고 이거예요. 콘서트에서 꼭 널리 알려주세요. 나 이제 가볼게요. 집에 조심히 가고 요즘 또 되게 또 흉흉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하니까 다들 좀 안전하게 잘 다니길 바래요.
네.
안녕.
조심히 가요.
이 친구들 내가 잘 먹고 잘 키울게. 먹이고, 먹이고, 먹이고! 나 강아지 되게 좋아해요. 왜 그래? 나 간다. 안녕. 고생했어요. 안녕. 팬매님 안녕. <laughs> 안녕.
많이 많이 봐요.
안녕. 또 봐.
안녕.